메타트레이더 파이브 과연 뭘까? 최근 지수 매매를 하는 투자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이게 무엇인지 알아보자고. 먼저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메타쿼츠 소프트웨어에서 개발한 거래 플랫폼으로 이천오 년 개발에 성공한 메타트레이더 포를 기점으로 이천십 년 이후 메타트레이더 파이브까지 이십 년 가깝게 사용된 플랫폼으로서 이제는 글로벌 투자 시장에서 외환, 주식, 지수, 암호화폐 상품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거래할 수 있도록 가장 많이 사용되는 트레이딩 플랫폼 중 하나야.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기준 천팔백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플랫폼으로 전세계 거래 플랫폼 중 가장 많은 다운로드 수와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증권사들의 레퍼런스 대상이 될 정도로 금융상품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 시장에서는 정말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어. 이해하기 어렵다고? 다시 한번 더 쉽게 설명해줄게. 국내 증권사의 경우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키움증권의 영웅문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기준 백만 이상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부분을 봤을 때 천팔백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검증된 플랫폼이라는 걸 이용자 수로 증명하고 있어. 또한 과거 국내 삼성선물과 교보증권 또한 메타트레이더를 활용하여 지수 거래를 지원했던 이력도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길래 전세계 트레이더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일까? 첫 번째, 다양한 금융상품 거래를 할 수 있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외환, 주식, 지수, 암호화폐, 원자재 상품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지원하고 있으며 트레이더들은 편하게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플랫폼 안에서 모든 거래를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두 번째, 사용자에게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한눈에 보기 편한 기능들을 통한 빠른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과 동시에 트레이더 개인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초보자들부터 높은 수준의 트레이더까지 만족할 수 있는 플랫폼이야. 세 번째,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해서 트레이더들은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거래를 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는 정말 높은 보안 수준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지. 최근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백이십팔 비트 키 길이를 가지고 있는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전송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 트레이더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거래 정보가 정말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어. 이제 왜 천팔백만 트레이더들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이용하고 있는지 알겠지? 그렇다면 고민하지 말고 정식 해외증권사 이지스퀘어와 함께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통해 현명한 투자를 하길 바래.